처음 오늘 저 카메라하고 삼각대가 없어서 못하다가 삼각대 산 거를 현지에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쓰고 있는데 괜찮네요. 요게 좋은 점이 뭐냐면 요 밑에 부분이, 요거는 먼저 5,000원짜리고요. 요 밑에 부분 요게 잡아줘요. 이렇게 잡아줘가지고, 얘 같은 경우는 5,000원짜리인데 이렇게 돼갖고 이게 딱 잡아주는 느낌이 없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요 발판 요 밑에가 딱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게 그 위치에 따라서 이게 안에 또 이 동그란 게 그 위치를 잡아줘가지고 딱 안착되게 쓰러지지 않게 꽉 잡아주네요. 좋습니다. <coughs> G352번 요거 뭐라 그러죠? 이게 산발이 거치대가 괜찮네요. 이렇게 해서 첫 카메라로 촬영을 시작하는데 공교롭게도 비가 와가지고 저기 하지만 그래도 이 삼각대가 의외로 좋네요. 좋아가지고 쓰러지지도 않고, 요거로 인해서 요 부분이 진짜 좋아요. 요 부분도 그렇게 뭐 우려했던 대로 뭐 저거 하게 뭐 약하지도 않고 부드럽게 잘 되고는 있습니다. 현재까지는. 요것도 괜찮고, 뭐 수평 잡아주는 부분이, 요 부분이 수평 잡아주는 요 부분이 수평을 잡아줄 수 있게 해가지고, 요 부분이 수평 잡아줄 수 있게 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것 때문에 양쪽으로 삼각대로 수평을 아래 위로 내리고 올리고 요걸로 아래 위로 내리고 해가지고 맞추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비도 오고 하는데도 안에다 이렇게 딱 이렇게 거치를 시켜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, 이거. 삼각대 강력 추천합니다. 3520 아직까지는 좋습니다. 쓰기 너무.